신났다. 하니 또 온다, 지금. 공 갖고 온다, 공 갖고. 아이고, 정신없다. 정신없다, 정신없다. 공 애들한테 뺏겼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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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애기 공 빼뜨지 마라. 저 엄마가 돼갖고 애들 공 빼뜨는 거 봐, 지금. 못됐다, 지금, 가스나, 지금. 주라, 공. 지금 못됐다요. 애 갖고 노는 공을 빼뜨려가노. 주라, 아야들 공 좀 주라.
Nope.
엄마 확 물어라. 얼마요? 이거 다 있네. 공 빼들어간다, 지금 공 빼들어간다. 아이고, 어디 으르렁대노? 저 엄마 공 빼들어가는데 으르렁대노, 하니. 아따.
Nope.
이게 머리 잘 쓴다는 거는 하니를 좀 많이 닮았어요. 손발, 입을 잘 쓰더라고. 손하고, 이게 발하고 입을 잘, 코를 사용을 잘해요. 하니, 공 물고 와.
Nope.
공 물고 와. 빨리 갖다 줘. 갖다 줘. 물고 와. 물고 와. 간다, 오빠야. 그랬더니. 하니 간다. 하니 간다. 하니 오빠 간다. 갖고 와. 나. 나. 이 손에 올려줘야지, 씨야. 어린. 아기들 물고 간다.
<laughs> 좀 미끄럼타기 하네, 미끄럼타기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지쳤다. 퍼즐 안 쳤는 폰 봐라, 아이고. <clears throat> 저것만 공 물고, 저만 공 빼뜨렸다, 지금. 저만 공 빼뜨렸다.